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밤새 좋은 꿈 꾸셨습니까? 어, 어제 그 장 마감을 앞두고 잘, 어, 장이 그렇게 좋다가 어, 몇 분 만에 그냥 쑥 빠져서 깜짝 놀라셨죠? 별로 그렇게 큰 악재는 없습니다만 단기적으로 어, 기관들이 또 외국인들이 단기적인 그 차익을 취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근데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어, 항상 말씀드리지만 약간 조정할 때가 여러분들이 예, 좋은 종목을 마지막으로 매수할 기회죠. 어, 그 기회라는 거를 잊어버리지 마시고 항상 여러분들이 예, 주식 투자를 하시면서 느끼시는 거는 예, 좋은 가치주가 여러분을 예, 부자로 만들어 드리죠. 예, 급등 종목들 보면은 단기적으로 뭐 어떤 테마나 이슈가 붙어가지고 급등하는데 예, 여러분들 그런 테마와 이슈가 붙었을 때 쫓아가면 늦습니다. 벌써 그 누군가는 바닥에서 매집을 해놓고 그런 이슈와 테마를 만들어 놓고 급등을 시켜, 어, 급등시킨 이후에 수익을 챙기는 그런 모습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은 주식을 할 때 조금 물려도 본전 그리고 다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을 보셔야 되는데 그런 종목들은 바로 저평가된 가치주입니다. 어, 지금 어, 대한민국에는 예, 저평가된 가치주가 너무 많습니다. 예, 그래서 어, 미국과 유럽의 투자자들도 어, 계속 우리나라를 노크를 하고 있는 거죠. 예, 그거에 여러분들 중점을 두시고 예, 투자를 하신다면 예, 단기적으로도 그렇고 중장기적으로도 예, 시간이 지날 때마다 예, 좋은 일이 생기지 않을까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예, 그것에 여러분들 포커스를 맞추시고 어, 많은 귀를 기울이시고 예, 노력을 보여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유월 이십사일 예, 화요일 주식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코스피입니다. 아, 외국인과 이거래일 동안 매도를 하다가 다시 또 재진입을 했죠. 아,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로 강세 마감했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전거래 대비 육 점 팔오 포인트 오른 천구백칠십사 점 구일을 기록을 했습니다. 어, 개인이 천이백육십억 매도를 에, 했음에도 외국인은 백육억, 기관은 천사백십이억 매수를 보이면서 주가를 멋지게 들어 올리는 아주 좋은 모습이었습니다.
투신권이 오백십오억, 연기금이 사백사십삼억, 예, 금융투자업자가 삼백오십육억 매수를 보였고요. 어, 프로그램은 차익거래가 사십칠억 매도를 보였지만 비차익거래가 천칠백칠십사억 매수를 보이면서 총 천칠백이십칠억 매수 우위를 보였습니다. 업종별로, 어, 혼조세가 두드러졌죠. 예, 철강 금속과 서비스, 비금속 광물, 건설, 전기전자와 은행, 증권업종 등이 강세를 보인 반면 의료 정밀, 기계, 섬유의복, 통신, 의약품, 운수 창고와 음식료, 어, 품업종 등이 약세를 보였습니다. 어, 시가총액 상위 종목 가운데 대부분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예, 특히 네이버가 아주 멋진 모습을 보였고요. 예, 삼성전자와 엘지화학 등 아홉 개 종목이 강세를, 예, 반면 그동안에 이제 잘 반등이 나오고 있던 에스케이텔레콤과 신고가를 계속, 어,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하고 있는 에스케이하이닉스, 현대모비스 등 다섯 개 종목은 약세 마감했습니다. 자, 이날 외환시장에서 달러 대비 원화는 이 원 십 전 내리면서 천십팔 원 오십 전으로, 달러 대비 유로는 영 점 영영일일 달러, 예, 오르면서 일 달러, 어, 삼오구공 달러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날, 음, 코스피에서 상한가 두 개 종목을 포함해서 삼백십오 개 종목이 상승을, 하한가 여덟 개 종목을 포함해서 오백십일 개 종목이 조정을, 육십오 개 종목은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에, 코스닥입니다. 외국인의 약간 매도세로 약세 마감했습니다. 코스닥 지수가 전거래 대비 육 점 칠삼 포인트 내린 오백이십구 점 구육을 기록을 했습니다. 어, 개인이 백팔십구억, 기관이 이백육십사억 매수를 보임에도 외국인이 사백억의 매도를 보였는데, 단기적으로 약간 좀 수익을 취하는 모습이지만 그렇게 뭐 어렵게 생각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네, 프로그램 매매는 비차익 거래 위주로 칠십칠억 정도 매도를 보였는데 업종별로, 어, 혼조세 마감을 했지요. 음, 특히 이날 예, 아이티 부품주가 삼 퍼센트 이상 조정을 하면서, 어, 조금 지수를 좀 조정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 통신 장비, 예, 통신 서비스, 오락문화와 일반 전기전자, 반도체 업종 등이 약세를 보였습니다. 반면 인터넷 업종 등이 강세를 보였죠. 예, 특히 다음 때문에 아주 멋진 모습을 보였는데 팔 퍼센트 이상 급등하는 모습이었고요. 예, 종이 목재, 운송, 기타 제조업종 등 강세 종목이 많았습니다. 어, 시가 종목, 어, 상위 종목에서는, 음, 약세 종목이 거의 대부분이었는데요. 어, 서울반도체, 지에스홈쇼핑, 성우하이텍 등 아홉 개 종목이 약세를 보인 반면 원익아이피에스와 동서는 보합을, 특히 다음이 카카오의 실적 성장 기대감으로 상한가 마감을 했고요. 어, 씨제이와, 아, 씨젠과 씨제이오쇼핑 등 딱 세 종목만 강세 마감했습니다. 자, 이날 코스닥에서 상한가 여덟 개 종목을 포함해서 이백아홉 개 종목이 상승을, 하한가 다섯 개 종목을 포함해서 칠백이십칠 개 종목이 조정을, 육십 개 종목은 예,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유럽입니다. 경제 지표 발표 이후에 잠시 조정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시장 조사업체 마르키트가 유월 유로존 제조업 구매자 관리지수 피엠아이 예비치를 오십일 점 구로 발표했습니다. 어, 예비치 오십이 점 이를 좀 하회하는 모습인데, 예, 독일의 피엠아이는 오십이 점 사, 예비치 오십이 점 칠을 약간 밑도는 모습이고요. 예, 프랑스 제조업 피엠아이도 사십칠 점 팔로 예비치 사십구 점 육을 하회하는 모습입니다. 어, 이라크 사태의 미해결도 아직 유럽의 주식시장에 영향을 주고 있는 모습이죠. 어, 지난 이십이일 수니파 무장단체 아이에스아이알이 요르단과 시리아 간 국경 검문소와 전략적 요충지 세 곳을 점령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어, 영국이 이번 주 내로 조지 오스본 영국 재무장관이 주택시장 거품을 억제하기 위해서 사실 뭐, 어, 그 영국 같은 경우는 계속 지금 런던에 있는 주택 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있죠. 어, 영란은행 모기지 대출 권한을 축, 어, 대출 한도 권한을 좀 축소하겠다라고 발표를 하면서 이러한 여파로 예, 주택건설업체인 예, 바라트 디벨로프먼트와 퍼시먼, 데일러 윈피가 조정 마감했습니다. 자, 이날 범유럽권 스탁스 유럽 육백은 전거래일 대비 일 점 칠팔 포인트 조정한 삼백사십육 점 삼일로, 영국의 뿌띠백은 이십사 점 육사 포인트 상승한 육천팔백 점 오육으로, 독일의 닥스 삼십은 육십육 점 삼이 포인트 조정한 구천구백이십 점 구일을, 프랑스 객사공은 이십오 점 칠칠 포인트 조정한 사천오백십오 점 오칠을 기록을 했습니다. 에이치에스비씨 중국 제조업 피엠아이가 칠 개월 만에 최고치를 발표를 하자 리오틴토와 비에이치빌리턴, 앵글로 아메리칸 등 광산주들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코메르츠방크와 로이츠 티에스비 그룹, 도이치방크 등 유럽을 대표하는 금융주가 약세를 보였고요. 에어프랑스, 라이언에어, 루프트한자 등 이라크 사태로 인한 에너지 수급 영향 때문에 항공주가 주춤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프랑스 알스톰이 미국의 제너럴 일렉트릭의 에너지 사업 부분 분할 매각 소식 발표하면서 사 퍼센트 이상 조정을 보였고요. 아일랜드의 의약품 전문업체 샤이어가 미국의 제약업체 에브비와 인수협상 난항 소식에 일 점 오육 퍼센트 조정을 보였습니다.
자, 아, 다음은 미국입니다. 어, 에스앤피 오백과 다우가 신고가 이후 잠시 쉬고 있는 사이, 예, 나스닥은 예, 또 상장 이래 신고가를 경신을 했습니다. 예, 전미 주택중개인협회가 오월 예, 기존 주택 판매 건수를 사월 대비 사 점 구 퍼센트 증가 발표를 했고, 어, 사백팔십구만 건 계절 조정 발표치를 했는데 이 개월 연속 증가한 수치고 마켓워치 전문가 예상치 사백칠십오만 건, 예, 사월 판매 수정치 사백육십육만 건을 모두 상회하는 아주 좋은 모습입니다. 예, 판매 증가의 원인은 고용회복과 재고 증가, 모기지 금리 하락 등의 영향이 있다고 발표하면서 전년 동기 대비 한 오 퍼센트 감소치를 발표를 했는데, 그, 어, 오월 기존 주택 판, 평균 판매 가격이, 에, 지금, 음, 전년 대비 이십일만 삼천사백 달러로 오 점 일 퍼센트 증가한 모습이고요. 오월 재고 이백이십팔만 채, 주택 재고, 어, 어, 도 오 점 육 개월치가 남았다라고, 어, 발표를 했습니다. 어, 시장 조사업체 마킷의 유월 제조업 피엠아이 예비치도 오십칠 점 오, 예, 그리고 오월에 오십육 점 사를 상회하면서 이천십 년 오월 이후 아주 멋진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항목별로 생산지수가 삼 개월 연속 상승하고 있는 모습이고, 신규 주문과 고용지수 역시 상승하고 있는 아주 좋은 모습입니다. 반면, 에, 다우와 에스앤피가 지금 신고가를 연일 한 일주일 동안 계속 내고 너무 달렸기 때문에 좀 쉬어야 되겠죠. 예, 다우가 전거래 대비 구 점 팔이 포인트 조정한 만 육천구백삼십칠 점 이육을, 에스앤피 오백은 전거래일 대비 영 점 이육 포인트 조정하면서 천구백육십이 점 육일로, 예, 나스닥은 신고가를 또 경신했죠. 예, 전거래일 대비 영 점 육사 포인트 상승한 사천삼백육십팔 점 육팔을 기록을 했습니다. 업종별로 칠십 개 업종이 상승을 하고 오십팔 개 업종이 조정을 보였는데, 다우존스 주류, 필라델피아 금은지수, 어, 에스앤피 지에스시아이 은지수가 아주 강한 모습이었고요. 다우존스 삼십 개 종목 가운데 상승이 열네 개, 하락이 열다섯 개였는데, 예, 제이피 모간 체이스, 마이크로소프트, 버라이존 커뮤니케이션즈가 아주 강한 모습이었고요. 나스닥 백 종목 가운데 상승이 마흔한 개, 하락이 오십칠 개였는데, 캘리포니아주 팔로알토에 위치한 전기차 제조업체 테슬라 모터스가 삼 퍼센트 강세를 보였고, 영국 저지주 세인트 헬레나에 위치한 금광업체죠. 랜드골드 리소스가 이 점 팔 퍼센트 강세 마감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에서도 상승이 이백네 개, 하락이 이백팔십삼 개였는데, 일리노이주 시카고에 위치한 에너지 기업 인테그러티 에너지 그룹이 위스콘신 에너지와 인수합병 소식에 십이 퍼센트 급등을 했고요.
아리조나주 피닉스에 위치한 소매업체 펫스마트 인컴퍼니가 삼 분기 연속 흑자 소식에 오 점 일육 퍼센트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이날, 어, 뉴욕의 상업거래소에서 서부텍사스 준진류가 팔십칠 센트 상승한 배럴당 백칠 달러 삼십팔 센트로, 런던 아이씨 선물시장에서 북해산 브렌트유는 오십이 센트 조정한 배럴당 백십 달러, 어, 백십사 달러 육십오 센트로, 금선물 가격은 십구 달러 오십 센트 상승한 온스당 천삼백십이 달러 오십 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어, 유월 이십사일 화요일 국외증시 일정입니다. 예, 터키가 기준금리 결정을 하고요. 어, 미국의 찰스 플러셔 필라델피아 연방은행 총재가, 아, 뉴욕 경제클럽에서 연설이 있습니다. 아이씨에스씨 골드만삭스 면세점 판매지수, 일 쿼터 개인소득과 존슨 레드북 소매 판매지수, 사월 에스앤피 케이슐러 주택가격지수, 사월 연방주택은행청 주택가격지수와 오월 신규 주택판매, 유월 컨퍼런스 보드 소비자 신뢰지수, 유월 리치몬드 연방은행 제조업지수, 미국 석유협회 주간 석유 보고서, 이날 월그린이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중국은 오월 컨퍼런스 보드 경기선행지수 발표 있고요. 어, 유럽으로 건너가서 독일에서 유월 아이에프오 기업환경지수와 영국의 마크카니 영란은행 총재가 재무위원회 증언이 있습니다. 오월 영국 은화폐 총주택담보대출 발표 있습니다. 자, 다음은, 어, 이십사일 국내 증시 일정입니다. 먼저, 어, 국제 엘이디 오엘이디 엑스포 이천십사가, 어, 이십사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일산 킨텍스 제일전시장에서 있고요. 이천십사 서울 가구 엑스포도 오늘부터 이십칠일까지 일산 킨텍스 제일전시장에서 같이 진행이 됩니다. 에, 코스피의 동원금속, 코스닥의 에스비아이 엑시즈와 비츠로테크가 예, 주주총회 예정돼 있습니다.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예, 잠시 조정이 무섭습니까? 잠시 조정은 여러분들에게 예, 신이 내려주신 기회입니다. 아, 저평가된 좋은 종목을 싸게 사라고 여러분에게 기회를 드리고 있는 거죠. 이런 때 여러분 도망가지 마세요. 예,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은 아주 그 좋은 종목으로 지금 저희 브이아이피 회원님들은 이렇게 수익을 잘 내고 계시죠. 어, 이유가 뭘까요? 어, 항상 악재가 나왔을 때 역발상으로, 어? 예, 좋은 에, 종목들을 저가에 매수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 삼 년, 에, 저는 이렇기 때문에 에, 보시는 대로 뭐 육백만 원을 내고 있는 일 년 연회비를 하고 있는 분, 그다음에 삼십삼만 원이 삼 년 넘으신 분들인데 계속해서 열 분 이상 이렇게 남아있는 이유가 뭘까요? 예, 악재 때 예, 좋은 종목, 특히 저평가된 가치주를 음, 싸게 사놓으니까 시간이 조금만 지나도 계속 올라가죠. 예, 그것 때문에 그런 겁니다. 여러분들 예, 조정 올 때 마지막 기회다라고 생각하시고 저평가된 좋은 종목들 잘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으로 유월 이십사일 화요일 주식시황 마칩니다.